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What's in my bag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제 뉴욕 출장 브이로그에서도 나왔던 아니 가방인데 요즘 제가 좀 빅백에 빠져 있어요. 안에 물건들을 먼저 꺼내볼게요. 일단 일 번 파우치, 이 번 파우치, <laughs> 삼 번 파우치. 제가 가장 맥시멈으로 짐을 챙겼을 때 이 정도 챙겨 다니거든요. 항상 이 모든 파우치를 챙기는 건 아니지만 한번 차근차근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일단 제가 어디를 가든지 어떤 상황에서든 챙기고 다니는 파우치는 이거예요. 이렇게 귀여운 시나모롤이 달려있고 이 안에는 휴지, 그리고 라엘 내추럴 청결 티슈. 라엘은 여성용품으로 유명한 브랜드예요. 그리고 이건 다이소에서 산 건데 제가 좀 밝은색 옷을 자주 입다 보니까 이런 음식이 튀거나 어떤 얼룩이 묻었을 때 이 펜으로 이렇게 쓱싹쓱싹 지우고 물로 묻혀서 살짝 헹구면 세척이 되는 제품이거든요. 그리고 머리끈도 여기 들어있고 이건 헤어 오일입니다. 제가 피부도 건조하지만 모발도 건조한 편이라서 겨울에 특히 잘 쓰고요. 그리고 제가 뭐 반지나 목걸이, 귀걸이를 자주 하는 편이라서 이렇게 빈 액세서리 파우치도 들고 다닙니다. 제가 몇 번 귀걸이나 목걸이를 아무데나 빼놨다가 잃어버렸던 적들이 있어가지고 챙겨 다닙니다. 그리고 빗! 제가 최근에 앞머리를 잘랐잖아요. 앞머리를 정리할 때 사용하려고 챙겨 다니는 시나모롤 빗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구강 스프레이, 프로폴리스가 함유된 구강 스프레이예요. 얘는 엄청 조그만데 이게 뭐냐면 치약 칫솔이에요. 이렇게 열면 치간 칫솔, 치약, 칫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조립해서 쓰는 제품인데 보통 이런 제품들은 힘이 잘 안 들어가고 얘가 빠질까봐 좀 불안한데 얘는 굉장히 세게 끼워져가지고 그럴 걱정이 없는 제품이에요. 이건 큐티클 오일, 이것도 겨울에 필수품이고요. 머리끈이 몇 개 더 들어있고 이거는 알콜 스왑입니다. 뭐 핸드폰을 닦거나 아니면 물티슈 없을 때 급할 때도 사용하고요. 마지막은 컬러 립밤이 들어있어요. 이 파우치는 나갈 때 무조건 챙겨 나가는 파우치다 보니까 립밤 겸 립스틱 겸으로 사용하려고 컬러 립밤을 이 파우치에 챙겨 다닙니다. 다음 이 번 파우치는 좀 심플해요. 얘는 충전기 파우치예요. 그래서 이렇게 노트북 충전기랑 C타입 충전기, 얘는 핸드폰 충전할 때 사용하고요. 애플워치 충전기도 들고 다닙니다. 이렇게 전선을 묶어놓을 수 있는 이 가죽 제품은 프로퍼빌롱잉즈 제품인데 몇 개 더 사야겠어요. <laughs> 지금 소개해드릴 게 많아서 마음이 급해요. 다음은 많이들 보셨을 곰돌이 파우치인데 이 안에는 제가 통역할 때 사용하는 이어폰은 슈어 제품이고요. 다음은 최근에 구매한 안경입니다. 얘는 블루 라이트 차단 알을 끼워놔가지고 오래 컴퓨터 볼 때 필수템입니다. 이거 정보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모스콧 렘토쉬 사십육 호예요. 다음은 노트인데 얘는 플래너로 사용하는 제품이고 얘는 약간 좀 더 일지 같은 느낌으로 여러 가지 생각이나 루틴들을 좀 정리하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 노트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이 귀여운 토마토가 달려있는 이 파우치는 저의 약 파우치예요. <laughs> 이 년간 통대 생활을 하면서 이런저런 <laughs> 병도 얻었기 때문에 <laughs> 이런 약 파우치가 외출할 때 좀 필수템이 어느 순간부터 되어 있더라고요. 일단 이거는 동기가 선물해준 귀여운 파우치인데 놀라운 효과, 피로회복제라고 쓰여있고요. 비타민과 글루타치온이 들어있습니다. 저 나름 글루타치온 효과를 좀 많이 본 사람으로서 잘 먹고 있고요. 이거는 알러지 약, <laughs> 비염약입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이 프로폴리스 캔디, 유기농 프로폴리스 캔디도 몇 개 챙겨 넣어가지고 다녀요. 목이 좀 칼칼하거나 아니면 당 떨어졌을 때 먹어주고 있고요. 또 목 아플 때 먹는 배도라지 청도 들고 다니고 이거는 뭔가 부담스러운 음식을 먹었을 때 아직 체하기 전에 물에 타 먹으면 좋아요. 이거는 일본 소화제고 이거는 고현정님 What's in my bag 보고 손민수한 건데 독일 소화제예요. 제 생각엔 얘가 효과가 더 빠르고 확실하고 얘는 얘보다는 약간 약합니다. 저는 잘 체하다 보니까 정말 위급할 때 <laughs> 이런 약이 필요하기도 한데 아무래도 너무 약에 의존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약간 체할 것 같은 느낌일 때 보조하는 역할? 그리고 약하게 체했을 때 이 약을 먹고 위급할 때 이 약을 먹는 거죠. 그리고 대일밴드도 몇 개 갖고 다니고요. 인공눈물. 이거는 약간 가래가 좀 생길 때, 목이 좀 안 좋을 때 먹는 진해 거담제입니다. 이 약 파우치도 진짜 어딜 가든 항상 챙겨 다니는 파우치입니다. 다음으로 이런 물건들을 좀 소개해보자면 이거는 손소독제예요. 이렇게 뿌려주면 되고 제가 지하철을 자주 타고 다니다 보니까 지하철 타고 나서 좀 찝찝할 때 쓰는 제품이고 뿌리는 타입이다 보니까 뭐 천 가방이나 이것저것 아니면은 뭐 테이블 더러울 때도 칙칙 뿌려서 휴지로 닦는다든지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리고 제 에어팟이 있습니다. 이건 제가 좋아하는 제트스트림 영 점 오 사색 멀티펜이에요. 아니다, 삼색 멀티펜이에요. 이걸 한 두세 개 정도 가지고 있는데 하나는 그래도 꼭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얘는 아이패드 미니. 저는 아이패드 십일 인치 프로도 가지고 있는데 확실히 얘가 들고 다니기 훨씬 편해요. 맥북 프로로 바꾸고 나서 맥북이 너무 무거워가지고 저는 보통 요즘은 아이패드를 휴대용으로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지갑. 지갑은 디올 아코디언 지갑이고 얘가 되게 좋은 게 사이즈가 엄청 작거든요. 어느 정도냐면 딱 이렇게 카드 사이즈랑 별반 차이가 없어요. 그 정도로 작아서 휴대하기가 정말 좋고 카드가 정말 많이 들어가요. 너무 많이 넣으면 좀 이 지갑이 뚱뚱해질 것 같긴 한데 저는 또 좋았던 게 칸이 많이 나뉘다 보니까 명함을 들고 다닐 수 있는 것도 되게 좋았어요. 일하러 가서 명함 받았을 때도 이렇게 잘 수납해서 넣을 수 있어서 이 지갑은 왠지 굉장히 오래 쓸 것 같은 느낌입니다. 다음은 보조 배터리. 친구가 선물해준 건데 짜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시나모롤이 그려져 있어요. 따단! 그리고 이게 손난로도 돼요. 손난로 기능을 쓰면 좀 빨리 배터리가 닳긴 하지만 그런 아주 귀여운 기능도 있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들고 다니는 핸드폰. 핸드폰 케이스는 프로퍼 빌롱잉즈 제품이고 이 카메라에는 꼭 신지모루 빛번짐 방지 카메라 보호용 강화유리를 붙입니다. 마지막 파우치. 이 파우치 너무 예쁘죠? 또 동기가 생일 선물로 사준 건데 이것보다 더 귀여운 건 같이 사줬던 이 키링이에요. 이런 비즈 키링이 달려있는데 이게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얘는 화장품 파우치예요. 수정 화장용 코스노리 쿠션이 있고요. 얘는 최근 빠진 향수예요. 톰포드 제품이고 어, 이름이 안 써있네? 이게 블랑네쥐라는 향입니다. 어, 너무 좋아. 이거는 겨울에 쓰기 좋은 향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수정 화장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애교살인데 애교살 이 종 세트가 <laughs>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애교살 만들어주는 밝은 컨실러고 이거는 그 위에 덧바르는 굉장히 입자가 고운 펄입니다. 이거는 저번에 인스타 무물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던 헤라 란제리랑 톰포드의 선라이즈 핑크 그리고 코스노리 워터 블러리 틴트 이 호 러브 페어링이고요. 이 귀여운 아이는 사실 립 펜슬을 샀다가 아마 사은품으로 붙여주셨던 건데 하트 퍼센트의 핑크 로즈 색상입니다. 그리고 이 안에는 이런 거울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옛날에 샤넬 팝업 갔을 때 샀던 이 거울 너무 예뻐가지고 잘 들고 다니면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저의 요즘 들고 다니는 아이템들을 빠짐없이 소개해봤는데요. 제가 더보기란에 정보 빠짐없이 다 적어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해주시고 혹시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안녕!